지긋지긋한 팔뚝살 뽀개기. 나이가 들수록 덜렁덜렁 늘어만 가는 팔뚝살. 유난히 살이 더 잘 찌고 빼기는 더 어려운 부위. 늘어진 팔뚝살은 어깨와 목 등 전신에 무리를 줄 수 있다고 해요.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해줘야 할까요? 팔뚝살은 순환이 안 돼서 찌는 경우가 많아요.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마사지나 반신욕을 추천해요. 모든 다이어트의 기본은 식습관이죠. 충분한 수분 섭취와 신선한 야채와 과일이 좋아요. 팔뚝살에 도움이 되는 운동들도 다양하다고 해요. 한 부위에 살만 빼주는 그런 운동은 없어요. 하지만 팔에 탄력을 주어 팔라인을 예쁘게 만들 수 있죠. 지긋지긋한 팔뚝살과도 이제는 안녕. 그래도 불안하다면? 예쁜 팔엔 해인 감비환.